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의 과거와 현재를 짚어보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방향을 고민해보는 더 나은 조선 시간입니다. 매주 목요일에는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와 함께 북한 사회 현안부터 구조적 문제까지 짚어봅니다. 저는 진행자 조경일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현재 조선이 마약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다. 사실 이런 이야기는 좀 오래전부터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간부들의 마약 문제까지도 심각하다 이런 이야기가 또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전에는 이 마약 범죄를 형법으로 다뤘었는데 2021년에 마약범죄 방지법이라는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별도로 이걸 떼내 가지고 아편 마약을 불법 채취하거나 제조하거나 또는 거래하거나 또는 밀수한다 그러면 최고 사형까지도 처벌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강력하게 단속과 처벌을 강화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런데 여전히 마약 문제는 심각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권력기관 간부들의 마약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강원도의 한 주민이 지금 제보를 해온 소식인데요. 최근에 당위원회나 보위원, 안전부 등 권력기관 간부들이 필로폰이나 아편 등 마약을 흡입하고 심지어 마약을 유통해서 돈벌이에 나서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분위기도 좀 전해왔는데 간부들이 이제 이렇게 술을 마시다가 그 간부들 사이에 쓰는 은어 같은 게 있답니다.
네. 네.
장군님 코 뺑끝 한번 하자야. 이렇게 하면 이제 <laughs> 같이 이제 마약을 하자는 <laughs> 소리라는 거예요.
아. 예.
그렇게 하면서 서로 마약을 권유하는 이런 문화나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자, 그런데 사실 간부들이라면은 이 마약이 유통되는 것을 단속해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네요. 네.
네. 그런데 오히려 마약을 하고 또 심지어 이들이 유통에까지 참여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사실 굉장히 우려가 되는데 이 간부들이 마약 유통에 이제 뛰어드는 이유가 있나요?
네네. 일단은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네.
마약 상인들이 단속을 피하려면 누구와 가까이 지내는 게 좋을까요?
아, 간부들이죠.
그렇죠.
예.
단속하는 이 간부들과 가까이 하는 게 유리하잖아요.
예.
그래서 조직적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마약 상인들과 가까이 지내는 간부들도 처음에는 그냥 뭐 잠깐 뒤 좀 봐주고 또 호기심에 한두 번 마약을 하는데 이게 점차 중독에 이른다는 것이죠.
네. 예. 그렇죠. 중독이죠. 예.
마약에 중독된 간부들이 자신이 사용할 마약을 돈 주고는 비싸게 돈 주고는 못 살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것을 안정적으로 얻기 위해서 스스로 마약 거래에 뛰어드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또 마약 거래가 돈이 되는 것, 이것도 사실 간부들이 마약 거래에 뛰어드는 이유가 되기도 하겠죠. 단순히 자기가 쓸 마약만 거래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는 자기가 스스로 돈벌이도 하는 이런 상황까지 나타난다는 것이죠.
네. 네. 그렇군요. 사실 이게 마약 문제 그리고 마약을 팔아서 돈벌이 하는 게 뭐 사실 많은 나라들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자, 현재 그럼 북한에서 마약 가격은 어느 정도 합니까?
네, 이제 얼음이나 빙두라고 부르는 필로폰 종류 이런 것은 지금 1g에 150위안 정도.
예. 중국 돈이군요.
그렇죠. 중국 돈으로 150위안 정도 하는데 조선 돈으로 이것을 바꾸면 약 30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고가에 지금 거래된다는 거고요.
그렇군요.
이걸 1kg다 그러면 1kg에 지금 참 7,000원 수준인 쌀 한 42kg 살 수 있는 큰 돈이라고 합니다.
네. 예.
1g 150위안 정도면.
예.
그래서 북한에서 생산되는 빙두 1g은 중국에 가져가잖아요.
네.
그러면 중국 돈으로 2,000원에서 3,000위안에 거래가 됩니다. 그러니까 북한보다 아마 한 10배 이상 높은 가격을 받는 거예요.
아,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만 마약을 거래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밀수해서 중국에서까지 마약을 팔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1g에 30만 원 조선돈, 그러니까 월급의 10배도 넘는 비용인데 이렇게 비싸니까 아무래도 이게 뭐 마약 밀매하고 그러겠네요.
네네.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특히 이제 최근에는 중국에 나가 있는 무역 일꾼들하고 이제 인맥이 있다면 이 사람들 통해서 마약 밀수를 하려는 시도가 많다는 겁니다.
예. 예. 아. 예.
올해 초에 지방발전 20십 정책이 지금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방무역회사들은 물론이고 각 기관의 무역활동도 지금 활발한 상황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기회를 노려서 조선산 마약을 중국에 밀수출하려는 시도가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한국도 지금 마약과 전쟁을 선포하기도 하고 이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네.
그럼 이제 불법 마약 거래를 이제 단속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어쨌든 간부들인데 이들이 오히려 마약 거래에 뛰어든다면 마약 범죄가 확산되는 것을 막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자, 이 심각한 문제가 바로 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난 2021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마약 범죄 방지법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에서 이제 채택을 했는데, 그러나 권력기관 간부들이 마약 거래에 지금 깊숙이 관여하는 경우가 지금 이런 식으로까지 계속 늘어나고 있다?
예. 네. 네.
그러면 이 법안으로 과연 마약 이 확대를 막을 수 있을까요? 과연?
네.
더군다나 마약 같은 경우가 막기 어려운 이유가 이게 한번 중독이 되면 마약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쾌감의 정도가 보통 자연 상태에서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기쁨이나 쾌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성행위를 하고 나서 뭐 얻을 수 있는 쾌감 같은 경우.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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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이 성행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쾌감에 마약을 통해서 얻는 쾌감이 어느 정도냐 하면 100배 정도의 강도로 쾌락을 느낀다는 거예요.
100 배요.
그러니까 한번 이 마약을 통해서 쾌감을 느끼는 사람은 절대 그 쾌감을 잊지 못하기 때문에 이 중독 현상을 끊기가 대단히 어렵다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아하.
그런데 간부들이 단속을 하지 않고 마약 거래까지 뛰어든다? 아, 이것은 마약 확산이 지금보다도 더 심각해질 것을 아마 걱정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저희가 코로나 이후에 이 아편 중독자들이 좀 늘어나고 있다 이런 소식을 좀 전해드렸던 기억도 나는데요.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함경북도 회령시 40대 남성 김모 씨의 사연을 이제 저희들이 전한 적이 있었는데요.
예. 네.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몇 년 전부터 아편 중독에 빠져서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팔 수 있는 물건을 모두 팔아 아편 주사를 맞는다는 사연이었어요.
네. 그렇군요. 네.
그런데 이렇게 될 경우에 마약에 중독되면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은 일상생활에 집중이 안 됩니다.
네.
그 쾌락에 계속해서 중독돼 있기 때문에 평범한 일상생활에 집중이 안 된 채 자꾸만 마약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렇게 생활에 집중을 못하면 생계를 이어가는 활동도 제대로 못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아내와 이혼하고 지금 혼자 아들과 살고 있는데 문제는 그 어린 아들도 방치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생활에 집중을 못하니까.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아들 옷가지를 팔아서 아편을 구입한다. 얼마 전에는 결국 살던 집까지 다 팔았다.
네.
이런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예.
아편 중독의 빈털터리로 살아온 그 김 씨와 아들을 환영하는 이는 단 한 명도 없었고, 이러다 보니까 온 가족들로부터 눈총을 받던 김 씨는 끝내 떠돌아다니게 됐고, 이런 사연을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이런 아편 중독자들이 크게 늘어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음. 네. 예. 네. 그렇죠.
지금도 그것이 과연 진정이 됐는지 아직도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음. 네.
네.
비단 그 사람의 사례 하나만 전달해 드렸지만 이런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걱정이 됩니다.
네네.
자, 이렇게 마약이 확산되면은 비단 개인의 삶이 어려워지는 것을 떠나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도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사회적인 문제가 이제 대표적인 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생계 활동을 안 하고 중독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방랑을 한다거나 가산을 탕진한다거나 이런 문제도 문제지만, 이 마약을 흡입하고 나면 아까 이게 쾌락 때문에 마약을 한다고 그랬는데 정상적인 이성적 사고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돌발 행동이라든가 아니면 비도덕적 불법적 행위가 일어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렇죠. 네.
얼마 전에 고급 중학교 학생들까지 이제 마약을 흡입할 만큼 마약 문제가 심각하다는 보도가 있었어요.
네. 네.
지난 6월이었는데 함경남도 함흥시에서 고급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이 목욕탕에서 마약을 하고 집단 성관계를 가진 사실이 드러나서 큰 충격을 줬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아, 예. 네.
이 안전부가 조사를 해보니까 당시 남학생 3명, 여학생 3명이 목욕탕 안에서 삥두를 흡입하고 집단 성관계를 가진 것으로 드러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마약이 사회의 도덕적인 기준까지 무너뜨릴 정도로 굉장히 그 파급력이 크다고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예. 사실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마약을 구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북한에서는 이렇게 마약을 뭔가 쉽게 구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있습니까?
가장 큰 문제는 북한 당국이 조직적으로 마약을 재배해서 수출하고 그걸로 외화를 벌어들이는 정책을 꽤 긴 시간 추진했다는 것입니다.
네. 네.
국가가 조직적으로 재배했던 마약이 이제 당시 양귀비를 원료로 한 아편이었는데요.
네.
재배된 양귀비는 아편진으로 추출 가공해서 이것을 주로 유통해가지고 뭐 몰핀이라든가 코데인, 에페드린, 헤로인 등 이런 것들을 생산해 유통을 했던 거예요.
네. 네.
노동당 39호실의 자금 원천이 어디냐? 금 또는 은, 산삼도 있지만 여기에는 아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중앙당 연락소라든가 인민봉사 총국 등을 통해서 해외에 비밀리에 수출해서 외화를 벌어들였던 건데, 국가가 이렇게 전폭적으로 아편 재배 같은 걸 하다 보니 거기에 종사했던 수많은 농장원들이라든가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슬금슬금 아편진들을 이제 빼돌려서 심지어는 의약품으로 쓴다거나 아니면 그걸로 조금 조금 돈벌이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만연해 있었다는 겁니다.
네. 음. 네. 네.
오늘날 북한에서 이런 식으로까지 사회적인 문제가 된 것은 이 정부의 마약 재배 정책의 근본적 요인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그렇군요. 사실 제 기억을 돌아봐도 예전에는 저희 집 텃밭에도 양귀비를 키웠습니다. 근데 그거는 저희가 일종의 민간요법처럼 배 아프거나 설사하거나 열이 났을 때 이렇게 조금씩 달여 먹는, 그야말로 마약으로서가 아니라 약으로 사용이 됐는데, 원성 같은 곳에는 이 양귀비 농장도 있었습니다.
그랬겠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 국가가 집단적으로 재배를 해서 이렇게 마약의 원료로 썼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자, 어쨌든 이 간부들까지 마약 판매에 뛰어들 정도다라고 한다면 어쨌든 전체적으로 마약을 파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많이 늘어났을 것 같은데 규모가 좀 파악이 됩니까?
네, 조금 오래전이긴 합니다만 2022년 11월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요.
예.
당시 함경북도 회령시에서 파리연합지부가 마약과 아편을 단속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회령시에서만 주민 23명이 체포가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18명은 마약과 아편을 사용한 혐의였고요.
네.
나머지 5명은 시중에 그것을 유통하고 판매한 혐의였습니다. 2022년 4월 강연 자료에 보면 주민들 속에서 사회주의 생활 양식과 사상 정신을 마비시키는 마약과 아편을 몰래 재배하거나 사용하는 행위들이 적지 않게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할 정도였습니다.
네.
그리고 같은 22년 이번에는 함흥에서 해산으로 대량의 빙두를 싣고 출발한 차량이 풍서군 양강도에 있는 곳입니다.
네. 예.
상기초소에서 검열원들에게 적발된 사건이 있었는데 이때 적발된 마약은 5kg짜리 상자 3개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게 당시 시가로 필로폰 1g당 당시에는 200위안이었기 때문에 뭐 단순히 계산만 해도 수백만 위안 어치의 마약이 적발된 적도 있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자, 이 사람들의 이런 정신과 생활을 좀 망가뜨리는 게 이제 마약인데 이게 지금 주민들 사이에서 확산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이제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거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일단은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차근차근 하나씩 문제를 풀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첫 번째로 제안하는 것은 일단 원천적인 시작은 국가가 이것을 조직적으로 재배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그걸로 외화벌이까지 했다는 건데 국가의 조직적인 마약 재배와 생산을 즉시 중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일반인들이 마약을 많이 쓰는 이유 가운데 대표적인 것 중 하나, 의약품이 부족해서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의약품 대용으로 지금 마약을 뭐 진통제가 없으면 쓰고 감기 들면 쓰고 뭐 이렇게 찔끔찔끔 사왔던 것인데 이것이 오늘날 마약이 전 사회적으로 널리 확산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의약품 부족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민들이 마약이 아니라 실제 질병에 맞는 의약품 그리고 피해가 적은 의약품을 제대로 쓸 수 있도록 의약품 생산을 대폭 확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마약 중독 현상이 급격히 오르는 이유가 이제 코로나 시기 또는 경제난이 활성화되면 마약 확산이 더 심해집니다.
네.
이게 왜 그러냐면 고단한 인민 생활의 그 요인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끝없이 이어지는 노력동원, 그다음에 생계를 잇는 것도 어려운 생활 형편, 거기에 당국의 감시와 처벌, 그리고 굉장히 꽉 짜인 조직 생활 같은 거, 그리고 처벌받을지 모른다는 그런 공포감과 두려움, 또 언제 나아질지도 모른다는 뭐 이런 희망 없는 어떤 사회 분위기, 이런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마약을 통해서 순간적인 쾌락을 얻는 인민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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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마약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마약이 느는 것도 느는 거지만 어떻게 보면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인민들이 열심히 일하고 노력한 만큼 대가받고 그것으로 삶의 보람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회 분위기가 안 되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현실을 잊기 위해서 마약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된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경제 발전 해내야 된다는 거고, 또 자유롭고 또 일한 만큼 열심히 하면 풍요롭게 살 수 있다는 이런 것들, 행복한 생활을 보장해 줘야 됩니다.
네. 네. 예.
이런 것은 하루아침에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죠.
그렇죠. 예.
국가가 정치적 노선과 정책을 제대로 인민의 발전과 행복을 위해서 써야 해결 가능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국가가 나서서 마약을 단속하고 나라의 건강과 질서를 지켜야 하는데 오히려 국가가 마약을 판매해서 외화벌이를 하고 있는 실정이니까 국가가 인민들에게 마약을 단속할 그런 자격도 아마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속히 인민들의 생활과 보건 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북한 정부 당국에서 정신 차리고 인민들을 먹여 살리는 데 집중하는 정책을 내놓기를 바랍니다.
북한의 밝은 미래를 그려봅니다. 여러분은 지금 더 나은 조선을 듣고 계십니다.
네, 오늘 두 번째 이야기는 풀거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표님, 올해도 어김없이 인민들이 풀거름 때문에 지금 시달리고 있다면서요?
네네. 네. 우리 조 작가님은 북에 있었을 때 퇴비 전투 해보셨나요?
네. 아, 열심히 했습니다. 예. 전투적으로 참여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근데 이렇게 인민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풀거름 퇴비 전투 할 때 할당량이 얼마 정도 되나요?
정확히 키로는 기억이 안 나는데 막 바케스로 뭐 두 바케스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제출을 하고 또 구루마에 실어서 제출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런 식으로. 아, 그래요? 그럼 학교까지 그거 들고 가는 건가요?
그렇죠. 학교 마당에 이제 그 퇴비를 부려놨었죠.
학교 운동장에 퇴비를 부려놓고.
예.
아하.
자, 가을 거지를 끝낸 농장원들이 겨울이 오기 전에 풀거름 생산 마무리 작업을 지금 서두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예. 네.
황해남도 주민인데요. 강령군 일대 농장의 농장원들은 가을 거지를 이제 마무리 짓고 각 가정에서 자체적으로 만드는 풀거름을 마지막으로 이제 뒤집어서 겨우내 묵혀두기 위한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워낙 힘들다 보니까 이게 이제 막 주민들 사이에 불평이 많이 나오는 듯합니다.
예. 예. 그러겠네요. 저의 기억을 돌아봐도 굉장히 피곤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저희한테 그런 걸 시키는지.
네.
자, 우선 제가 이제 한국 생활 벌써 올해로 20년 차 지나다 보니까 풀거름이란 단어를 지금 오랜만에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게 뭐였더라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는데, 예.
자, 거름이나 퇴비인데 이제 풀을 베어서 여기다가 이제 뭐 이제 여름 내 벤 풀을 집 마당에 만들어 놓은 구덩이에 이제 넣어두고 중간중간 인분이나 가축 배설물 또는 가정에서 배출되는 음식물 쓰레기 찌꺼기들 그리고 농작물의 뭐 대, 잎 이런 것들을 이제 덧뿌리면서 섞어 만드는 그런 비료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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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시작되기 전에 농장원들은 이제 풀거름을 크게 한번 뒤적인 뒤에 그 위에 흙으로 잘 덮어두는 마무리 작업을 이제 지금 진행한다는 겁니다.
네.
이제 풀거름 마무리 작업을 하는 이맘때가 되면 농장원들이 이제 정신없이 좀 바쁘고 이제 힘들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냥 풀을 썩혀서 거름으로 쓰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최근 농장원들이 이 풀거름 작업 때문에 또 불만이 아무래도 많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게 이제 풀거름 마무리 작업이라고 하는 걸 보니까 이 풀거름 내려면 1년 내내 풀도 베야 되고 그걸 마당에 놔야 되고 또 인분도 섞고 뒤적이고 뭐 썩히는 여러 긴 시간 동안 작업을 해야 되는 건가 봐요.
예. 그렇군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농장원들은 해마다 대략 이제 이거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지금 저희한테 소식을 주신 분은 대략 2톤 이상의 풀거름을 집에서 만들어 바치는데 첫째, 농사에 큰 도움이 안 되는 풀거름을 만드는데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는 것에 대한 불만이 있다는 겁니다.
예. 아, 예. 그렇군요.
자, 소식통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말이 좋아 풀거름이지 산과 들의 온갖 풀과 씨앗을 긁어 모아다가 밭에 뿌리는 거다 사실.
예.
<laughs> 질 좋은 거름은 자기 텃밭에 내고 <laughs> 잘 썩지도 않은 풀뭉치를 농장 밭에 내는 꼴인데 농장원들은 풀거름 생산 지시가 내려오니 그냥 형식적으로 하고 있다.
예. 예. 예.
농사에 도움도 안 되는 짓인데 위에서 계속 하라고 하니 농장 관리 일꾼들도 이런 상황을 모르는 게 아닌데 그저 뭐 그냥 하라니까 방관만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자, 문제는 언제까지 이런 지겨운 짓을 반복해야 하느냐 이런 불만들이 농장원들 속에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두 번 이게 아마 보니까 풀거름 질이 제각각이고 또 어떤 풀거름은 뭐 질도 안 좋아서 생산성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데 이런 일을 억지로 해야 되잖아요.
네.
도움도 안 되는 일.
그렇죠. 예.
이런 데서 오는 불만 같고요. 두 번째는 당국은 올해 비료 생산 기지 기반이 강화된 덕에 이제는 비료를 쌓아놓고 농사를 지을 수 있다 이렇게 선전을 해왔었나 봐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는 풀거름 생산에 시달리는 것도 얼마 남지 않았구나 하는 기대도 사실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올해도 여전히 풀거름 생산에 내몰리고 있는 것에 대한 불만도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제 국가가 남흥청년화학연합기업소 그리고 흥남비료연합기업소에서 연일 혁신을 해가지고 비료 생산량을 지난 시기에 비해서 15배 이상 끌어올렸다.
네. 네.
그래서 비료 걱정 없이 농사짓게 되었다. 이렇게 선전을 해왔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런데 올해도 어김없이 몇 톤씩 풀거름을 만들어 바쳐야 되는 현실 때문에 한숨이 나온다. 그러니까 차라리 선전을 하지 말지.
네.
비료 15배에서 이제 풀거름 안 하나 기대했었는데.
괜히 기대하게 만들었네요.
네, 그러네요. 이런 데서 오는 불만도 있다고 합니다.
예. 그렇군요. 자, 이 농장원들의 이 불만 가운데 아까 말씀하셨던 풀거름이 농작물 생산성에 큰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하소연을 했는데 뭐 도움이 안 되는 겁니까?
네네. 이제 풀거름 같은 경우는 가축 배설물이나 인분이 이제 부족할 경우 이제 이런 문제가 이제 질 좋은 거름을 만들기가 좀 어려운 문제가 있나 봐요.
예. 예.
이제 풀을 그대로 말리거나 썩혀서 이제 밭에 내면 땅 심음을 높이는 데에는 또 큰 도움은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가축 배설물이라든가 인분을 좀 충분히 해서 잘 썩혀야 되는데 사실 인분이나 가축 배설물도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조 작가님도 아까 잠깐 저희들이 방송 전에 얘기했습니다만 겨울철 되면 남의 집 똥을 도둑질하는 사람까지 생길 정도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질 좋은 풀거름을 만든다는 게 말이 그렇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풀의 인분 대신 감탕이나 석탄을 섞어서 거름을 내는 경우도 간혹 있다는 거예요.
하하. 예.
이제 그럴 경우에는 또 요령주인의 어쩌네 비판도 받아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네.
자, 이 때문에 주민들은 아무리 해도 풀은 풀인데 밭에 풀이나 줘서 무슨 수확을 기대할 수 있겠나.
네.
그냥 다 형식주의다. 이런 불만을 털어놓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강요하다 보면 품질 좋은 퇴비를 낸다는 게 어렵긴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이렇게 억지로 하다 보니까요. 네.
예. 어쨌든 농장원들의 불만이 사실 이만저만 아닌데 풀거름 과제가 농장원들에게 이렇게 사실 굉장히 큰 부담이지 않습니까? 막 2톤씩 내라고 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농장원뿐 아니라 사실 공장과 기업소 노동자들, 심지어 학생들에게까지 지금 이제 퇴비 전투 과제가 내려지고 있다고 하네요.
아, 그렇군요. 네.
지난 8월을 보니까 함경북도 주민 증언인데요. 최근 기업소들의 농촌 지원의 한 형태로 풀거름 생산 과제가 내려지고 있다.
네.
경원군의 한 탄광 기업소에서는 한 개 직장에 20톤의 풀거름 과제가 내려져서 노동자들의 불만이 크다. 이런 소식을 전해왔어요.
네.
탄광기업소 노동자 한 명에게 그 내려진 풀거름 과제를 이렇게 쭉 나누다 보니까 평균 한 500kg 정도 풀거름 과제가 내려졌나 봅니다.
네. 예.
주민들은 겨울을 나고 올 초에 겨울을 나고 나서 봄 씨붙임 파종을 하기 전에 그때 한 차례 한 200~300km 정도 풀거름 과제가 내려졌었대요.
네.
그런데 이번에는 이모작을 위해서 또 땅의 지력을 높여야 한다면서 거름을 배로 늘려야 하니까 또다시 풀거름 과제가 또 내려왔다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예.
근데 그래서 이제 불만이 또 쌓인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봄에도 여름에도 이렇게 연이어 과제가 내려지는 것에 대한 어떻게 보면 풀거름에 시달리는 것 같은 이런 분위기 때문에 불만이 있다는 거고요.
네. 네.
지난 7월 양강도의 한 주민의 제보에 따르면 김매기만 끝나면 허리를 좀 펼 줄 알았는데 가을 거지 전까지 농민 1인당 풀 160톤, 부식토 10톤의 생산 과제가 떨어졌답니다.
네.
이게 사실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것은 거름은 아니고 풀을 160톤 베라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군요. <laughs> 예.
160톤 풀을 어디 가서 베는지 잘 모르겠는데 해마다 이제 풀베기 과제가 아마 이게 이제 풀거름 때문에 풀베기를 해야 되니까 풀베기 과제가 여름에 떨어지는 것 같은데 올해는 그 양이 너무 많다.
예. 그렇죠.
풀베기 과제가 지난해 1.6배, 지난해 없던 부식토 생산 과제까지 새로 따놨다.
네.
이 때문에 일 끝나고 산에 풀베러 가는 노동자들은 풀거름 과제에 치가 떨릴 정도다.
네.
이런 정도로 시달리고 혹사당하고 있다. 이런 증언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농장원들 또는 공장기업소 또는 학생들 본업이 있잖아요.
네.
공장에서 하루 종일 일해야 되고 학생들 공부하는 데에도 시간이 없는데 그리고 농민들도 사실 농사 짓는데 얼마나 고단합니까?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저녁에 그 고단한 일을 끝내고 풀베러 가야 되잖아요. 그 마당에 놓고 1년 내내 인분 줘가면서 가축 배설 해줘가면서 또 겨울 되면 그거 다시 뒤적이고 이런 작업들을 해야 된다?
네.
아, 정말 고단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이게 비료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불필요한 일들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예.
네.
벌써 지금 제가 벌써 이런 것들을 경험했던 게 20년 전인데 여전히 지금 이러고 있고 또 오히려 더 심각해졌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이걸 보니까 이제 사회주의 경제가 자본주의 경제에서 경쟁에서 왜 패했느냐, 결정적 이유가 이겁니다.
네. 예. 예. 예.
이 옛날에 영국의 철강 산업을 중국의 모택동이 따라잡겠다고 어떻게 했냐면 우리는 인민동원 철강 산업으로 영국의 철강 생산량을 따라잡겠다, 이렇게 야심찬 목표를 제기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예.
근데 당시 영국에서는 철강을 어떻게 생산했냐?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설비와 생산 능력을 가진 기술자와 공장들에서 철강을 생산했습니다.
네.
근데 모택동은 사회주의식으로 그걸 해결하겠다고 어떻게 했느냐?
네.
전체 인민들에게 집집마다 철을 다 걷어라.
<laughs> 예.
솥단지, 숟가락, 냄비 다 걷어. 그리고 각 인민반별로, 각 마을별로 돌아가면서 이걸 다 녹여라.
예.
전 인민적으로 철강 생산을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일까지 벌어졌냐면 솥에다가 물 붓고 마을에 숟가락 젓가락 거둔 것을 그 솥에 물 부은 안에다가 놓고 하루 종일 불을 떼는 겁니다.
네.
마을 인민반들이 돌아가면서 그 철이 녹겠습니까?
네.
안 녹겠습니까?
안 녹죠.
이런 바보 같은 짓을 사회주의 경제, 인민 노력동원 경제로 자본주의 경제를 타도하겠다고 시도했는데 결국 3천만 명이 굶어 죽었습니다.
예. 음. 그렇죠.
그런 식의 경제로.
네.
이런 비극이 오늘날 북한에서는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닌가 안타깝습니다. 네.
네. 뭐 파철 이야기를 하시니까 저도 기억이 나는데 학교에서 파철, 고철을 제출하라고 합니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뭐 집에 철 보관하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안 쓰는 파철, 고철은 다 제출하고 그래도 부족해서 막 가마솥, 심지어 기차가 안 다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철길에 그 레일이라든가 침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의 이런 못 같은 이런 것까지 뽑아서 제출을 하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국가 기관 산업 시설을 파괴하는 행위들이거든요.
<laughs> 네.
예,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데 퇴비도 사실은 똑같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전 국민이 퇴비 모으고, 전 국민이 농사짓고, 전 국민이 뭐 하여간 뭔가 건설하고, 이거 절대 생산력 높이는데 반대입니다.
예, 예, 네, 네, 예, 예.
생산력을 오히려 더 낮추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그 반대로 각 개인들의 이런 텃밭이라든가 이런 데 오히려 집중해서 그걸 좀 어느 정도 자율성을 보장해 주면은 자기 텃밭에는 열심히 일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생산력을 높이는 검증된 방법은 전문화 분업화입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철강 생산 잘하는 사람들이 중심으로 돼서 철강 생산하는 거고, 농사 잘 짓는 사람들은 농사만 지어야 생산량이 비약적으로 높아진다는 것이 역사의 교훈이라는 점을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네. 네. 예. 여전히 북한이 아주 옛날 방식으로 이렇게 산업 발전을 하고 있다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예, 오늘은 간부들의 마약 중독 및 거래 실태와 또 풀거름 생산에 시달리는 주민들에 대한 이야기로 나눠봤습니다. 대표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나은 조선의 주인공 바로 여러분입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